그렇죠, 그렇죠. 강릉하면 또 커피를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네, 맞습니다.
아, 커피 이야기 한번 해볼까요?
네, 네.
이거 어느 분께서 이렇게 얘기해 주셨죠?
네, 접니다.
아, 네, 우리 정원님.
네, 강릉이야말로 진짜 커피의 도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난 10월에는 강릉에서 커피 축제도 열렸었기 때문에 네네.
그렇죠.
매년 열리죠.
매년 하고 있습니다. 네. 그 강릉에 안목해변 있잖아요. 거기에 가면은 굉장히 카페들이 줄을 지어서 늘어 있는데 거기에 자판기 커피들이 있어서 요즘에는 거기에서 자판기 커피 드시는 게 또 인기를 끌고 있더라고요.
유명하죠, 유명하죠.
아직 자판기 카페 아니 한 두 대, 세 대 남아있죠.
이제 자판기 커피,
네, 두 대 정도 남아 있는 걸로.
그러니까 그쵸, 그쵸.
잘 보존을 해놨더라고요.
그쵸, 그쵸, 그쵸. 왜냐면 이게 요즘에가 아니고, 워낙에는 그 안목거리에 커피거리가 된 이유가 그 자판기 커피 때문이거든요.
원래는 자판기밖에 없었어요.
원래는 자판기가 한 7개에서 8개, 10개 정도 <laughs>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스토리텔링 제가 지금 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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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그래서 그 10대 정도까지 늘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사실 10대 정도까지 본 적은 없는데, 저도 이제 그 자판기 커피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다시 가봤을 때 한 5대 정도 남아있는데, 최근에는 두세 대 정도밖에 남아있지 않는데요. 그래서 저희 막내 작가는 저기 계시죠? <laughs> 저희 막내 작가는 안목 커피에서 꼭 자판기 커피를 먹고 싶다.
굳이 카페 많은데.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사실 그 이야기를 아는 사람들은 우리 여행 작가들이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여행 작가들은 실제로 거기 가면 커피, 자판기 커피를 뽑아서 먹습니다. 그 우리 봉지 커피 요즘에 안 먹잖아요.
네.
<laughs> 근데 사실 너무 아이러니하게도 그 봉지 커피, 그 자판기 커피 때문에 지금의 이 굉장히 커피 거리로 유명해진 거죠. 안목 커피 거리는 정말.
거기가 바다를 볼 수 있는 커피, 자판기 커피 딱 뜨거운 거 뽑아가지고 딱 해변 보면서 마시는 테이크아웃.
그쵸. 그렇죠.
<laughs> 정말 테이크아웃이죠.
맞아요.
네.
테이크아웃 해서.
맞아, 맞아, 맞아. 우리 또 커피하면 또 구체적으로 또 하실 이야기들 되게 많으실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네, 이 강릉 하면은 역시 가장 지금 유명한 곳은 이제 티커피나 아니면 비커피 같은 대형 커피 회사들이 있는데 그런 회사들을 중심으로 이제 손님들도 많이 집객이 되고 그러면서 또 강릉 전체적으로 관광 산업이 활성화되고 있으니까 네네.
그렇죠, 그렇죠. 티커피 완전 좋아하죠. 네.
뭐 티커피나 아니면은 비커피 같은 경우는 이제 스페셜티 커피를 전문적으로 취급을 하는 곳이고 이제 스페셜티 커피라고 하면 보통은 이제 미국 스페셜티 커피 협회에서 100점 만점 기준에 80점 이상을 받은 <laughs> 네, 네.
그러니까. 맞아요. <laughs> 그렇군요. 예, 굉장히 전문성이 있습니다.
그런 기준이 있습니다. 네, 네, 네.
<laughs> 네네네.
그런 기준을 가진 커피들.
아, 그렇군요.
조금 더 각각 그 커피 산지에서 향을 즐기고 싶으시면 스페셜티 커피를 즐겨보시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아, 맞아. 네, 맞아. 뭐 예, 뭐 이런 커피는 저도 너무 좋아해가지고 벌써 뭐 10여 년 전에 이제 뭐 그 이제 초기 때도 스페셜티 커피가 그쪽에서 한다 그래서 굉장히 일부러 찾아가곤 했던, 예.
네네. 네. 맞아요.
저도 버스 타고 택시 타고 막 티커피 찾아가가지고.
네. 네. 그 시골에, 네, 그렇죠.
맞아요.
네.
근데 그때만 해도 사실 강릉이 커피를 이렇게까지 뭐 이렇게 막 뭐 커질 줄 몰랐죠.
맞아요, 맞아요.
그렇군요. 그때 이 전문적인 커피 이야기 감사합니다.
커피 마시고 싶다 진짜.
저도 커피 마시고 싶네요.
진짜 너무 먹고 싶다.
네.
어디선가 커피 향이 나는 것 같고.
근데 강릉이야말로 먹방의 성지죠. 강릉이야말로 먹방의 성지입니다. 그건 물론 제 말입니다.
하실 말씀 많으시겠어요?
<laughs> 저 정말 밤을 샐 수도 있습니다.
지금 막 입이 근질근질하신 게 막 보이는 옆에서.
장난 없죠, 장난 없죠. 강릉, 제가 대한민국에서 먹방의 성지로 꼽는 곳이 세 곳이 있어요.
하나만 말해보세요.
강릉! <laughs> 하나만, 먹방의 성지로 한 곳만 가야 된다면 전 단연 강릉을 꼽습니다. 네, 그건 너무 당연해요. 왜냐면 제가 어릴 때부터 외갓집이 거기 있어서 이제 굉장히 현지식들도 <laughs> 자주 먹곤 했는데요. 그래서 전 그 강릉 음식의 변천사조차도 잘 알고 있어요. 네, 뭐 여러분들이 뭐 아시겠지만 계절별로 즐길 수 있는 되게 다양한 음식이 있잖아요. 그리고 제철로 즐길 수 있는 음식도 있지만 실제로 거기 가면 지금 최근에 트렌드가 또 바뀌면서 이제 젊은 친구들, 청춘 남녀들이 즐길 수 있는 데이트 음식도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강릉하면 무조건 먹방이다. 이건 무조건 먹으러 가야 된다. 1일 5끼는 기본이지만 제 수준에선 1일 10끼를 먹습니다.
아, 배불러.
그래야죠.
<laughs> 생각만 해도.
생각만 해도 배불러.
<laughs>
저기요, 연수 작가님 너무 조금 먹잖아요.
아니, 보통이에요.
세상에 보통 아니라고.
보통.
맞아, 정말 적게 드시던데요.
어?
그죠?
지난번에 보니까. <laughs> 인정.
인정, 인정. 여기서 인정했어.
아, 그러면 그 10기 안에 커피도 들어가나요?
무슨 말씀이시죠?
네, 이럴 줄 알았어요.
<laughs> 커피는 그냥 물일 뿐.
갑자기 또 배가 고프네요.
그죠. 우리 좀 그러면 지금 배가 고프시니까 한번 이어서 그럼 뭐 내가 뭐 먹었는지 한번 이 얘기를 서로 나눠보면 어떨까 싶어요.
네.
저는 일단 무조건 가면 꼭 먹어라. 이게 반드시 먹어야 한다. 당연히 순두부겠죠. 하얀 순두부. 하얀 순두부. 정말 너무 맛있어요. 하얀 순두부 드셔보셨나요?
네, 저 먹어봤는데 그 강릉에 남대천이라고 가운데 천이 흘러요. 그 도시를 가로질러서 남대천 주변으로 새벽시장 같은 게 이렇게 있어서 거기에 가면 한 봉다리에 1,500원. 하얀 순두부가.
회사스럽네요.
아, 네, 정말 정말 그런 <laughs> 여자 3명이 먹어도 넉넉한 양에 네, 네, 정말이에요.
정말인가요? 제가 먹어도 넉넉한가요? 알겠습니다.
네,
두 봉지는 먹어야죠.
그럴 것 같은데.
넉넉한 양에 따끈따끈한 순두부를 네, 집에 가져와서 먹으면 너무 맛있어요.
진짜. 막, 맞아. 진짜.
간이 얼마나 잘 돼 있는.
집에 가져갈 수 없을 것 같아요.
아,
왜냐면 따끈따끈, 식잖아, 식잖아.
왜요? 술을 먹네, 이렇게?
막바로, 막바로. 봉지잖아요, 봉지, 봉지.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막바로. 그래서 저는 숟가락을 들고 다닙니다.
숟가락과 포크를 들고 다녀요.
졌다! 졌다 졌어.
그리고 그런 걸 아침에 먹으면 속이 얼마나 편안한지 모르겠어요.
아, 맞아, 맞아.
그렇죠.
네.
그걸 먹고 나서 곧바로 우린 이어서 뭘 먹어야 될까요?
뭐요? 빨간 빨간 거.
막바로? 그럼요.
맞아.
우리가 약간 일단 위를 달랜 다음에,
달래고, 자극시키고, 또 달래고.
그렇지. 아침을 정식으로 먹으러 갑니다.
그런 식으로 10개를 드시는 거예요.
그렇죠. 짬뽕 순두부, 짬뽕 순두부. 여러분 짬뽕 순두부 꼭 드셔보셔야 돼요.
매우 맵죠?
맵죠, 맵죠. 안 매우면 맛이 없잖아요.
단계가 혹시 있나요?
단계가 있는 가게도 있고 단계가 없이 그냥 기본 것만, 베이직한 것만 파는 곳도 있어요. 그렇습니다. 또 뭐가 있을까요? 생선구이. 생선구이 중에 혹시 좋아하는 거 있나요, 여러분?
저는 삼치.
아, 삼치 너무 담백하죠.
참치! 아, 모르네 또.
삼치.
왜 뭐?
<laughs> 강원도는 임연수죠.
아, 임연수.
임연수 맞아요, 맞아요. 어떻게 하셨어요?
강원도는 임연수죠.
네.
외갓집이라고 어떻게 알겠죠?
아, <laughs>
여기가 외갓집이라고 제가 <laughs> 어렸을 때부터 임연수 너무
임연수 너무
맞아, 맞아.
좋아해가지고.
임연수.
맛있죠.
네, 근데 저희 엄마 시대 때는 임연수가 되게 싸고 흔했대요.
맞아요.
그랬는데 지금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까지는 흔했던 건 아닌 것 같은데 저희 항상 엄마가 임연수를 상 위에 항상 올려주셨거든요. 그래서 되게 친근하기도 했고, 그리고 강릉에 있는 임연수는 그 도톰한 거랑 그 살의 그 당도가 달라요. 진짜 맛있거든요. 막 구워서 먹으면
저희 밥 한 공기만. <laughs> 여기 당 떨어지면 안 되는데.
<laughs> 진짜 너무 맛있죠. 아, 생선 중엔 제일 임연수가 아닌가.
임연수. 너무 임연수 먹은 지 오래된 것 같아.
강릉에 가면 꼭 임연수 먹으라고 얘기를, 드시라고 <laughs> 얘기를.
네. 그리고 강릉에 가시면 이런 생선 조림 같은 것도 잘 드시는데 가자미 조림,
아, 맞아, 맞아, 맞아.
가자미.
그치, 그치, 그치.
장치 조림,
장치요?
장치 안 먹으면 안 돼요.
장치라는 생선이 있는데 로컬에서는 굉장히 그게 유명하고 파는 곳이 많아요.
오, 그래요.
근데 약간 그 살이 곰치 이런 거 아시죠?
아, 약간,
약간 그런 부들부들한 살로 되어 있는 그 장치.
장치.
네, 그것도 있고 가자미 조림도 엄청나게 달죠.
그쵸, 그쵸. 맞아, 맞아.
살이 다니까.
그쵸, 그쵸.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또 이 먹방 성지잖아요. 그럼 우리 먹방의 성지는 보통 어디 있죠? 시장에 있죠, 시장에.
그쵸. 시장은 꼭 가야죠.
그렇죠.
시장에 있잖아요.
그렇죠. 네, 네.
중앙시장 아시죠?
네, 중앙시장 있긴.
또 계시는 분이니까. 중앙시장 가서 뭘 먹어야 될까요?
다 먹어야죠. 뭘 먹어요? <laughs>
중앙시장은 입구에 닭강정 같은 거.
입구에 닭강정.
네.
닭강정.
맞아, 맞아.
거기도 닭강정집이 입구에 초입에 여러 군데가 있는데.
그쵸, 그쵸, 그쵸. 아, 저는 실제로 그 중앙시장은 대만의 스린 야시장에 비견합니다. 저는 진짜로.
오.
일단 입구에서부터 딱 이제 배를 딱 비워서 가야 돼요. 출발! 딱 이제 갓떡강정.
무섭다. 이 언니 배 비우는 거 나 너무 무서워. <laughs> 너무 무서워.
<laughs> 무서워하지 마십시오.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 같이 무서워하시면 안 되니까.